베드 마가복음에서요. 어, 마가복음 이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인가요? 네, 이십구 절 말씀이네요. 어, 회당에서 나와 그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사 아, 지, 아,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아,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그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들이라. 아멘. 그 저무, 저물어 했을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께 데려오라. 그 다음에 모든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배웠을 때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인터넷에서 공부하면서. 어, 그 시몬은 베드로와 함께 가버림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장모를 모시고 있었고 이미 결혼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그 거기는 이스라엘이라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운 지방이니까 두통도 있고 불면증도 있고 뇌증상도 있고 뇌경색도 있겠죠. 예수님께서 그 꾸짖는 순간 한마디만 따라가시기도 합니다. 또는 예수님께서는 침도 뱉으시기도 합니다. 또는 안수하면 따라가기도 합니다. 자, 그때 당시에는 예수님이 안식일이었던 거죠. 예수님, 우리는 항상 함께 계시기 원합니다. 항상, 항상, 항상 함께 계셔야 합니다. 우리의 육체 회복과 회복시켜 주셨던 예수님, 성품까지 바꿔주십니다. 고통받는 자에게는 예수님과 적극적인 사랑을 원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명령도 아니하고 기도하지 않으시는, 않으시고 손을 잡아주셔, 손을 잡으시니 어, 일으켰었습니다. 그렇게요? 그 병이 떠났습니다. 그냥 예수님은 명령도 아니하고 기도하다 하자 아니하고 안수 기도도 안 했습니다. 그냥 손을 잡았더니 그 사탄이 병이 떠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자비를 베푸시고 회복시키셨습니다. 십팔 년 동안 귀신들이 물, 어, 허리를 꼬부려졌던 그 여인, 그 엄청난 긴 시간이죠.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보시고 치료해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까 말씀했듯이 안수와 침묵과 치유 명령했더니 사탄이 따라갔던 것처럼 우리도 코로나 시기가 와 있었고 지금은 독감과 감기, 기침 시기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겨울 관이철 많이 해야 됩니다. 동파가 오면 한철 눈이 오면 이게 다 고장납니다. 예수님, 김수병 계급을 입원했습니다. 육십 대 운전인 나포해성과 중상 입원했습니다. 소아암, 유방암, 갑상선암,